안녕하세요. 서울예술대학교 지원자 여러분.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홍보대사 예화의 김소라입니다. 반가워요. 지금부터 2024학년도 수시 문예창작전공 모집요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문예창작전공은 입학정원 46명 중 이번 수시에서 27명을 모집하며 정원 외 특별전형은 전문대졸 이상 24명을 선발합니다. 성적 반영 비율은 학생부 10%, 실기 90%이며 학생부 교과는 국어와 영어 교과를 반영하고 있어요. 문예창작 전공은 실기 성적 비율이 입학 성적의 90%를 차지할 정도로 실기 전형이 무척이나 중요한데요. 문예창작 전공 실기 전형은 2단계 전형으로서 1차 시험은 작문, 2차 시험은 구두문답 시험으로 구분하고 있어요. 작문 시험은 90분간 진행하는데 주어진 제목에 대한 시 또는 산문을 선택하여 작문하면 되겠습니다. 답안지는 원고지 형태로 제공되오며 연필의 사용은 금지하고 있으니 반드시 실기 전형 당일에 볼펜과 수정 테이프를 지참해 주셔야 합니다. 1차 실기 전형에 합격한 지원자분들은 2차 실기 전형인 구두문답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데요. 문학에 대한 기초 상식 및 독서 경험 등에 대한 질문을 약 5분 동안 받게 되오니 그동안 지원자분이 쌓아온 독서 경험과 문학적 창의력을 답변에 잘 담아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년도 수시 문예창작 전공 경쟁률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전년도 문예창작 전공 경쟁률은 42.7대 1이었으며 합격자 학생부 평균 등급은 4.8이었어요. 대한민국 문학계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수많은 작가들을 배출할 서울예술대학교 문예창작 전공에서는 새로운 문학 인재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지금까지 예화 김소라였습니다. 우리 서울예술대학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